지은아, 여기야. 와, 우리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렇지? 아, 우리 만난 지 일주일도 넘었지? 벌써 그렇게 됐네. 와, 미안해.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요즘 정신이 하나도 없다. 오빠가 남자친구로서 좀 부족하지? 미안해. 오늘 내가 더 잘할게. 화 풀어. <laughs> 자, 일단 한 잔 받아. 아, 그동안 잘 지냈어? 그래? 어, 더 이뻐진 것 같은데. 아, 내 여자친구 만나서 기분이 너무 좋다. 이렇게 자주 좀 만나고 그래야 되는데. <laughs> 누구야? 누구 전화인데 안 받아? 아는 동생? 그런데 왜 안 받아? 남자야? 남자구나. 뭐야. 그냥 받아. 안 받으니까 더 이상하잖아. 끊겼네? 음, 자기 뭔가 좀 수상해. 응? 문자도 오네. 답장 안 해줘? 나 참. 신경 쓰지 말라니. 어떻게 신경을 안 써? 그냥 어린 동생? 몇 살인데? 자기보다 다섯 살이나 어리다고? 참. 뭐, 완전 애송이네. 그래. 뭐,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설마 다섯 살이나 어린 놈한테 여친을 뺏기게 하겠어? <laughs> 그런데 혹시 걔가 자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자기, 자기야, 조심해. 요즘 어린애들도 장난 아니더라. 물론 난 자기 믿지. 나는 자기를 믿지만 다른 남자들은 못 믿겠어. 남자들 다 똑같거든. 아, 물론 나는 빼고. <laughs> 자기한테 연락도 자주 하고 만나기도 자주 만나고 그래야 되는데. 아휴, 회사를 그만둘 수도 없고.
지은아, 오빠가 요즘 회사 일 때문에 너한테 좀 소홀해서 속상했지? 하지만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니야. 나 매일 야근하고 하루 종일 회사에서 시달리고 그래도 오빠는 항상 지은이만 생각해. 오빠 마음 알지? 지은이가 몰라주면 누가 알아주겠어. 어? 그러니까 자기야, 화 풀어. 나 자기 사랑해. 지은이도 오빠 사랑해? 어? 모르겠다니 너무하다. 하긴 뭐 내 잘못이니까 할 수 없지. 이제라도 내가 잘하는 수밖에. 아, 그런데 어쩌지? 회사가 너무 바빠서. 아휴. 어쨌든 우리 오늘은 진짜 재밌게 놀자. 내가 진짜 잘할게. 물론 할 수 있는 게 술 마시는 것밖에는 없지만 술이라도 즐겁게 마시자. 나 오늘 지은이 만나서 너무 좋아. 너무 즐겁고 행복해. 그런데 지은이가 화난 것 같아서 오빠 너무 슬프다. 지은아, 오빠 좀 봐봐. 응? 아, 이뻐라. 지은이는 언제나 항상 늘 예쁜 것 같아. <laughs> 자, 지은아, 한 잔 받고 우리 짠할까? 자, 지은이와 나의 영원한 사랑을 위하여. 짠. 사랑해. <laughs> 지은아, 자, 여기 안주. 오빠가 안주 줄게. 아, 아우, 잘 먹는다. 먹는 것도 어쩜 이리 예쁠까? 지은이 먹는 것만 봐도 내가 다 배부르네. 지은아, 오빠도 안주 좀 먹여줘. 음, 나는 안주로 <laughs> 뽀뽀해줘. <laughs> 아, 뽀뽀해줘. 아우, 좋아. <laughs> 술이 다 깨는 것 같다. 지은아, 내일 지은이 쉬는 날이지?
오빠는 내일도 일 나가야 되는데. 아휴, 지은아, 오늘 오빠 집에 가서 같이 자자. 오빠는 내일 출근해야 되지만 지은이는 쉬는 날이니까 우리 집에서 자고 내일 늦게까지 늦잠 자고 가. 어? 알았지? 우리 오랜만에 만났잖아. 오늘 밤엔 지은이랑 같이 있고 싶어. 우리 오늘 늦게까지 술 마시고 같이 있자. 알았지? 어? 또 전화 오네. 또 그놈이야? 아, 아이, 전화 받지 마. 지은아, 오늘은 우리한테 집중하자. 알았지? 사랑해. <laughs>